안녕하세요. 구운몽에서 홍염을 연기한 성우 위훈입니다. 이렇게 몇 년 만에 다시 홍염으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진심으로 큰 영광이고 또 기쁨입니다. 삶에 미련도 있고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지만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는 어떤 아픔? 감정을 들키지 않는 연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?
그대 가는 곳엔 그 어떤 약속이 있기에 수많은 그 두려움 그 슬픔을
캐릭터송을 부른다는 거, 한 인물의 마음을 대변한다는 거, 그거 하나만으로도 큰 기쁨이었습니다. 앞으로 우리 구운몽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그리고 제가 맡은 역할 홍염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영혼이 되어 그대 어디로 가나. 언젠가 내가 그대 손을 잡아주리요.